코인 종합뉴스입니다. 실시간 코인 뉴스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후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방을 클릭해주세요. 추천 코인 소식은 마지막에 있으니 끝까지 영상 시청 바랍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사 일 에프오엠씨에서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상한다고 밝힌 가운데 증시시장은 요동치는 중이라는 소식입니다. 에스앤피 지수는 오월 사일 이 점 구구 퍼센트 상승, 오일 마이너스 삼 점 오육 퍼센트로 급등락하였고, 나스닥은 오월 사일 삼 점 일구 퍼센트 상승하였고 오일에는 마이너스 사 점 구구 퍼센트로 폭락하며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비트코인도 금리 인상 후에 일시적 매도 매세가 몰려 한때 사만 달러까지 상승하여 하락세를 만회했지만 하루 만에 삼만 육천 달러까지 급락하였다는 소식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스타벅스가 대체 불가능한 토큰 컬렉션을 출시한다는 소식입니다. 스타벅스는 엔에프티를 통해 기존의 앱 기반 디지털 생태계를 보완하면서 고객 참여를 이뤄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아마존, 카카오, 네이버 등에 이어 대기업들의 엔에프티 시장 진출이 언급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씨이오가 자신의 트위터 계정 프로필 사진에 보어드 에이프 콜라주를 올리면서 에이프 코인이 한때 십삼 퍼센트 급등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러나 토큰 가격은 이내 다시 하락하였으며 앞으로 증시시장과 함께 주시해야 할 코인이라는 소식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명품업체 구찌가 이달부터 미국에서 암호화폐를 통한 결제를 허용한다는 소식입니다. 구찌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비트코인 캐시, 도지코인, 시바이누 등 열 개 암호화폐를 시작으로 디지털 결제를 받을 예정이며 올여름 북미 지역 전체 매장에서 암호화폐를 결제 수단으로 인정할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이 같은 소식은 침체된 코인 시장의 희소식이 될 전망입니다. 주요 뉴스였습니다. 다음은 차트 소식입니다. 추천 종목 매수가와 비중은 위에 화면을 참고해 주시고 목표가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카톡 링크방으로 문의 주세요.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이 시각 코인정보 이십오 시에서 알려드리는 코인 날씨입니다. 오월 사일 추천드린 카바코인에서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다음 추천 코인도 주목해 주시고 실시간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 카톡 문의 주세요.
사 일에서 오 일 이틀 동안 나스닥 급등락과 함께 비트코인 시장도 급락하고 있습니다. 주요 기술주가 급락하면서 매도 수요가 많았고 이로 상당한 마진콜이 발행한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이런 마진콜에 따른 강제 청산은 애플, 아마존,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테슬라, 엔비디아 등 거대 기술주까지 급락시켰지만 이는 에프오엠씨의 목표 범위 내에서 지속적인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라는 발표에 반해 인플레이션이 하락되는 증거가 되어 Fed는 긴축 상태를 완화할 것이고 결국 뉴욕 증시가 반등될 가능성이 보인다는 전망입니다. 한편 금리 발표 이후 대부분 가상자산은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주식의 움직임을 추적하면서 상승세를 보였지만 큰 폭으로 하락된 상태이며 이는 비트코인 가격 상승과 더불어 거래량과 변동성이 점진적으로 증가해야 거래자 심리가 개선될 것으로 전문가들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급등과 급락을 이어가는 장에서 실시간 정보를 통한 대응으로 안전한 투자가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영상 꼭 시청하시고 정보방 입장하셔서 손해보시는 일 없으시길 바라고요. 오늘 추천 종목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추천드릴 종목은 카이버 네트워크입니다. 카이버 네트워크는 디파이의 대표적인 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파이는 토큰 스왑, 이자 지급 등에서 관련 메커니즘을 바탕으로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디파이 시장이 커질 수밖에 없고 또 디파이 시장이 성장을 할수록 더 많은 이자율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현실 세계에서 금융활동을 가상세계에서 할 수 있고 비트코인 시장은 점점 성장하고 있는 추세이며 디파이 탈중앙 시스템의 시장은 넓어지기 때문에 이러한 성장은 긍정적으로 보여집니다. 뿐만 아니라 전쟁 이슈로 러시아는 스위프트에서 제외가 됐고 자금 이동의 수단으로서 웨이브를 거쳐 지금 카이버가 이용되고 있는 상황이죠. 카이버 네트워크는 근본 코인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아발란체와 협업하여 이미 누구보다 빠르게 신고점 부근에 도달 상황이며 이미 장기간 세력들은 매집을 완료했으며 상승의 시작과 함께 거래량을 붙이며 세간의 이목을 끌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목을 끈다는 것은 급등을 만들기 위해 사람들의 투자 심리를 동요하게 만드는 수순이죠. 현재 비트의 하락으로 가격의 급격한 조정을 받았고 비트의 반등과 함께 반등이 온다면 패턴을 그리며 고점을 다시 테스트하러 갈 것으로 보여지며 돌파가 진행된다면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추천 코인의 항목, 매수가는 위에 화면을 참고하셔서 진행해 주시고 실시간 대응을 원하시는 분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비트의 하락에서는 alt의 차트가 무의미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지지선 또한 비트의 하락이 동반된다면 그 구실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빈번합니다. 그래서 항상 대응을 준비하셔야 하며 리스크 관리는 동반되어야 합니다. 정보방 입장하셔서 실시간으로 같이 대응하시며 입어도 되지 않을 손실은 피하시길 바랍니다. 정보방 입장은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해 주시고 도움받으실 거 도움받으시면 되고요. 다른 분들의 매매도 참고하시면서 코인 경험 챙기실 부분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정보 이십오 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